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오늘은 십성 이해하기 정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일간이 갑목일 때 이제 음양이 다른 갑목을 생해주는 성분이 이제 정인이 되겠습니다. 여기가요, 갑목일 때 여기 수가 인성이 되는데 음양이 다른 계수가 이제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음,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요. 일, 일간과 유정하다, 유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그 정인이 있는 분을 보게 되면 인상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음, 일간을 이제 그 생해주는 성분이 임계수, 수의 수생목으로요. 생해주는 성분이 이제 합쳐서 이제 인성이라고 하는데요. 어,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재권, 결재권, 계약, 어머니, 그리고 이제 공부, 자격증, 이제 머리로, 머리를 쓰는 어떤 기획이나 구상, 계획, 아이디어 등등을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인성은요, 그 인간관계의 그 이해와 소통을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이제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음, 그 중에 이제 그 정인은요, 정인. 정인은 어, 친모의 환경입니다. 친모. 어, 편인은요, 계모의 환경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정인은 친어머니의 환경, 어, 편인은 어, 계모의 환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그 동화 콩쥐 팥쥐전이잖아요. 콩쥐 팥쥐전. 콩쥐 팥쥐전에 이 팥쥐가 정인의 환경이고 이제 콩쥐가 계모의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 콩쥐 팥쥐전에서 등장하는 그 어머니는 팥쥐 친어머니잖아요. 콩쥐에게는 이제 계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인은 그 콩쥐 팥쥐전에서 팥쥐의 환경으로 보시면 되겠고, 어, 편인의 환경은 이제 콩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인은요, 그 조건 없이, 음, 조건 없이 일간을 키워주는, 생해주는 성분이 됩니다. 에, 그러니까 그 조건 없이 어, 일간을, 자식을 어, 키워주는 그런 친어머니와 같은 성분이 이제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인은요, 그 친어머니가 항상 곁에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굉장히 에, 낙천적이고, 그리고 이제 긍정적, 긍정적인 성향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어떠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친어머니가 나를 항상 도와줄 테, 에, 도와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생각이 지배하기 때문에요. 어, 너무 여유를 부리는 어, 밉상짓을 이제 하기도 이제 합니다. 일단 사주에 정인이 있으면요, 인복과 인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실제로 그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생긴 모, 모습도 사람들을 이제 불러들이는 듯한 그 묘한 흡인력이 있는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정인이 충을 맞았거나 아니면 공망이, 공망이거나 하게 되면 그 작용, 작용력은 상당히 반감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정인은요, 그 친어머니의 환경이기 때문에요, 다분히 자기 위주의 어떤 그 주관적인 성향이 강하게 나타나는 어, 그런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어, 누가 어떻게든 해주겠지, 해결해 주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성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돈을 다 써버려도 내일 누가 도와주어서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어떤 주관적인 감성적인 성분이 강한 인자가 이제 정인이 되겠습니다. 음, 반대로 그 편인은요, 그 계모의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계모의 환경에서 살아가는 성분이라서요, 항상 그 미래에 대한 대비, 걱정, 의심, 편인은요, 걱정, 의심, 근심, 미래에 대한 대비, 이런 성향이 많고요. 그 감성적이지 않은 그 현실, 지금 현실에 현실 판단, 현실을 판단하는 그런 이성적인 그 사고가 이제 발달하게 되고, 항상 그 주변과의 그 교류에서 이 상황을 타인 도움 없이 헤쳐나가야 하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요. 어, 정인이 그 주관적인 성향과는 다르게 상당히 어, 객관적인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되는 것이 이제 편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인은 그 사람들과의 교류에서요, 음, 일단 마음을 활짝 열지 않고 처음에는 약간의 그 경계를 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편인은요, 그 계모의 환경에서 살아가는 인자이기 때문에 에, 사람을 일단 믿지를 잘 못하는 것입니다. 음, 저 사람이 사기꾼일 수도 있고 뭐 범죄자일 수도 있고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처음에는요, 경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편인은 그 처음에 그 사람들을 만날 때 에, 부, 일단은 부정적인 시선으로 타인을 바라보는 그 의심의 눈초리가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반 사람들도 어, 편인이 강한 성분을 가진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게 되면요, 같이 동화되어서 같이 있으면 어, 같이 있는 이 공간이 상당히 숨막혀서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일반 사람들도요, 그 편인이라는 어떤 성분이 강한 사람들과 같이 있게 되면 그런 성향이 이제 동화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정인은요, 일단 그 사람들을 의심의 눈초리로 보지를 않습니다. 사람을 될 수 있으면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 있는 사람은, 정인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을 믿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 정인이 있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고 어, 여유롭게 편하게 있게 됩니다. 에, 그리고 정인은요, 일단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어, 낙천적이면서 감이 좋습니다. 에, 감이 좋다는 말은요, 그 눈에 보이는 감이 아니고요, 어떤 촉이나 느낌 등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눈에 보이는 감은 그 재성이, 재성이, 눈에 보이는 감은 재성이 발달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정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친모의, 친어머니의 환경이라서요. 어, 엄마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고프다고 칭얼대면요, 엄마가 그때그때마다 바로 어, 먹을 것을 주는 걸 알기 때문에 여유로우면서 느긋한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편인은요, 계모의 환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계모의 환경이기 때문에 그 계모에게 인정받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계모의 상황에서 그 계모에게 배고프다고 이제 칭얼대면요, 계모는 그때마다 먹을 것을 바로 주지 않기 때문에요. 만약 예를 들어서 그 계모의 환경에서요, 점심때가 지나서 밥을 달라고 하면요, 어, 지금 범, 점심때 밥을 다 먹었는데 때가 지나고 와서 지금 무슨 밥 타령이냐, 저녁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참았다가 그때 먹어라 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 이 상황이었으면은요, 정인의 환경에 있는 사람은 밥을 얻어먹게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상황에서 그, 그 정인이 있는 사람은요, 점심때가 다 지나고 오더라도요, 밥 달라고 하면 밥을 이제 챙겨줍니다. 뭐 빨리빨리 다니거라 이렇게 얘기를 이제 꾸중을 들으면서도요, 그 정인의 환경에 있는 사람은 그 친어머니의 환경이기 때문에 밥을 얻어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이 있는 사람은 그 매사에 여유롭지 못하고 어, 전전긍긍 의심 근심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그 정인은요, 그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돈을 다 써버려도 내일 걱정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돈을 다 써버려도 내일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겠지, 챙겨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정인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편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오늘 돈을 쓰, 쓸 때도 어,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를 보면서 상황에 맞게 어, 내가 먹은 만큼만 쓰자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돈을 다 써버리면 내일 내가 굶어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편인은요. 왜냐하면 그 편인은 계모의 환경이라서요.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을 때 아무도 도와줄 수 없구나, 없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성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심, 점심때를 놓쳐서 집에 왔는데 배가 고프다고 하니까 어, 저녁 때까지 기다리라 하는 그런 계모의 상황을 겪어봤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편인은요, 그 미래에 대비해서 비축하려는 성향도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그때 그때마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어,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비해서 미리 어딘가에 어, 비축해 놓아두려는 그런 성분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요, 이제 그 편인이 정인을 보게 되면요, 정말 느긋하고 여유롭다, 나태하다, 어, 자기밖에 모른다, 음, 세상 물정 모르는 어떤 한심한 인간이다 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또 정인 또한 편인을 보게 되면요, 어, 너무 가슴 졸이면서 산다, 편인이 너무 가슴 졸이면서 산다, 불안하다, 지나치게 걱정 근심이 너무 많다, 세상을 너무 부정적으로 본다, 새가슴이다, 그로 인해서 지나치게 너무 예민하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렇듯 그 정인과 편인은 성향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제 그 정인의 그 인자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 그 구조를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인성은요, 일단은 정인, 이제 관인상생이 있고, 관인상생, 그리고 이제 살인소통이 있습니다. 이제 관, 관은요, 이제 정관을 나타냅니다. 정관. 살은 편관을 나타냅니다. 편관, 정관이 이제 인성으로 소통되고 상생되고, 편관이 또 인성으로 소통되는 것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인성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인, 편인을 이제 동시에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정인과 편인도 또 이제 나누어서 이제 통변을 해야 됩니다만은 그것은 이제 어 중급 과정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여기서는 통틀어서 이제 인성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관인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정관이 이제 인성으로 이렇게 소통이, 어, 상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관인상생이라고 하고요. 어, 살인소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편관이, 편관이 인성으로 이렇게 유통되는 것을 이제 살인소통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인상생은요, 이 관은 조직 아닙니까? 조직, 뭐 직장도 됩니다. 직장에서 음, 이, 음, 인성, 인성으로 이렇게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어떤 조직이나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자분 사주의 관성은 이제 남자도 되지 않습니까? 남자도 되고 남편도 되는데요. 이렇게 관인상생이 된다, 돼 있다. 여자분 사주에 관인상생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남자한테 사랑을 받는다. 사랑을 받는다 라고도 이렇게 어, 통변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관성에서 이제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관성이 이제 남자라고 보시게 되면 인성은 남자의 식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식상이 이 인성이 정, 어, 그 정인이 되게 되면요. 물론 편인도 있지만 남자가 이제 인성으로 관인상생이 된다는 것은 남자가 이제 식상, 식상으로 여자에게 잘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사랑을 받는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살인소통은 살은 음, 반듯한 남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남자, 좀 까칠한 남자, 이런 남자가 되겠는데 그런 남자에게 음, 사랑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살인소통은요, 이 살은 편관 아닙니까? 그러면 정관보다 약간 좀 힘든, 힘든 직장, 힘든 직장이나 조직에서 내가 인정을 받으면서 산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 인성은 식상을 조절합니다. 통제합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그 상관도 있고 이제 식신도 있습니다. 음, 저번에 말씀드렸죠. 만약 여기가 인성이 있게 되면 이 상관은 상관은요, 음, 이 사길신 중에 하나인 음, 반듯한 정관, 이것을 음, 음, 이렇게 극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상관은 이제 흉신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식신은요, 이 편관은 일간을 치는 성분이잖아요. 일간에게 상당히 데미지를 주는 그런 성분인데, 그 일간에게 데미지를 주는 그 편관을 제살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식신은 이제 길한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상관경관이라고 하고, 여기는 이제 식신 제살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일 때 이제 인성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흉신을 인성이 막아주면 좋은 겁니다. 근데 길신을 인성이 막아버리면 이것은 이제 부정적인 이제 안 좋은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상황에서, 이 지금 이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에 운에서 지금 사주가 이 상황이 있고, 첫 번째 상황인 사주가 있고, 이게 또 두 번째 상황인 사주가 이제 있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위의 상황은 사주가 상당히 좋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인성 덕에 어, 안 좋은 상황이 이 인성 덕에 인성 덕에 이 안 좋은 상황이 이제 좋아지는 것입니다. 근데 밑에 상황은 좋은 상황이, 이 좋은 상황이 인성 덕, 인성 때문에 이제 안 좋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런 사주가 두 가지의 사주를 가진 사람이 있다. 어, 두, 이, 이런 사주를 가진 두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예, 예를 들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운에서 재성운이 들어온다면 재성은 인성을 극합니다. 파극합니다. 그러면 이때는 이제 이 재성운 덕에 이 사람은 다시 상황이 안 좋아질 것이고, 또 이 사람은 상황이 다시 좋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성이 이 밑에 사주는요, 이 밑에는 인성 덕에 지금 상황이 안 좋거든요. 그 안 좋은 인성, 안 좋은 역할을 하는 그 인성을 이 재성이 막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좋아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좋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좋은 상황인데 인성이 좋은 역할을 하는 지금 상황인데 재성운이 오게 되면 다시 상황이 이제 안 좋게 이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에서 재성이 들어왔을 때 어, 여기는 상황이 다시 안 좋아질 수 있는 것이고, 이번 상황은 재성, 운에서 재성운이 들어왔을 때 다시 전화위복이 되는 그런 상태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요. 이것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정인이 있고 이제 편인이 있는데요. 그 정인은 이제 정관을 보게 됩니다. 정관, 정관. 어, 사길신, 사길신. 반듯한 정관을 이렇게 어, 좋아합니다. 정인은. 그러면서 정관을 보면서 이제 상관을 제압합니다. 상관이 정관을 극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정인이 되, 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편관은요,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상관을 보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상관도 물론 이제 정관을 치는 성분입니다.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정관을 치잖아요. 이렇게. 그럴 때 정인은 순수하게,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 것입니다. 이제 중국 과정에서 제가 이제 디테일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그 정인은 순수한 성분입니다. 뭔가 이런 사리사욕에 얽매이지 않은 성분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편인은요, 똑같은 상황에서 상관이 정관을 보고 있는 상관견관일 때, 여기도 상관견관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관견관일 때 정인은 순수하게 실이 예, 상관을 막아주고 정관을 지켜줍니다. 근데 편인은요, 이렇게 상관견관이 되어 있을 때 이 정관을 보호해줍니다. 이 상관의, 상관의 흉의를, 상관이 정관을 치는 것을 이제 막아주면서 정관을 보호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편인은 한 가지 더, 어, 대가를 바라는 성분입니다. 대가. 그냥 순수하게 실이 정관을 지켜주는 게 아니고, 아니고요. 정관을 지켜줄 테니까 얼마의 소정의 그 나의 그 어떤 그 소정의 성의를 좀 보여라 하는 것이 이 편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가는 이제 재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인이 상관 경관을 보게 되면 어, 재성을 이제 에, 재성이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인이 상관 견관을 해결해 줄 때는 항상 어, 재성을 추구하게 됩니다. 대가를 바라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십성 이해하기 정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